대한독립 만세! 만세!
아니겠습니까?
실망을 떠나 절망이네.
정말.
아니 이 초대장은 또 뭐고 여기는 또 왜 오라고 하신 거지?
아유!
아, 호선 뭐야.
왜 여기 계세요? 아, 뭐야, 저리 가요.
아, 들어주려고 그랬지.
아니, 어머, 누구세요? 옷을 왜 이렇게 입고 오신 거예요?
<laughs> 왜? 나 너무 싫은데 지금.
아, 아니,
그래, 네가 들어 그러면.
안녕하세요. 어휴, 뭐야.
뭐 뒤에 있었잖아요, 아까부터.
아니요, 보고 있었어요, 멀리에서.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두 분 왜 이런 패션인 거예요?
아니 오늘 뭐 놀러 가는 거 아니야?
제주도 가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저희 민대리님, 이거에 뭐 명품하고 걸치면 다 되는지 아세요?
어. 응? 야, 진짜 섹시하지 않아?
더러워. 이거 초대장 뭐예요?
그러니까 불안하게.
왜 우리 다 받았어, 왜?
이거 뭐야 이거?
당신은 초대합니다라고 써 있어요.
근데 여기로 오긴 왔는데 여기 누구 집이에요?
그러니까 뭐 회장님 집인가 이게?
그니까.
집도 아니고 조택이에요, 조택.
저택?
저택이.
아, 저택. 저택.
네.
어?
어?
잘들 찾아왔네요.
팀장님 집이셨어요? 와, 뭐야 집에 샹들리에가 있네?
엄청 커요.
아, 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더 싫어요.
저기.
뭐가요?
두 분 다 오늘 패션.
왜?
잠깐만, 안경이 뭐예요?
왜요?
안경 한번 줘보실래요?
저까지 끼면 더 싫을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우리 아빠가 자주 끼는 건데 이거?
잘 어울리시네요.
열정! 열정! 이거 우리 아빠가 자주 하는 건데?
자자자자자자. 저 오늘하고 고생들 많았어요.
아, 팀장님. 아, 예.
<laughs>
팀장님, 혹시 취하신 건 아니시죠?
네.
왜요?
아니, 팀장님 원래 집에서 약간 이런 핑크핑크한 거 입으시나 봐요.
아, 내가 원래 저 집안에서는 다소곳하고 가정적이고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끼리 이렇게 친해질 시간도 별로 없었고, 그래서 내가 이런 자리를 마련했어요.
아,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저희도 이런 자리가 필요했어요.
그렇죠.
<laughs> 뭐해?
뭐야 이거?
종이가 왜요?
저거. 잠깐만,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뭐지?
야, 이거 뭐 하는 거? 뭐야 이거?
잘 그렸잖아요.
아, 뭐 꿈돌이에요?
제가 발가락으로 끓여도 더 잘 끓일 것 같은데.
그니까.
발가락으로 그려봐요.
그래 봐, 그래 이거 아 바가라고 그렸구나.
두고 봐요, 둘 다.
아유, 내가 오늘 여기 우리 나 초등학교 때 그리는 거 같아.
그 유치원에 그쵸, 그렇게 스트레스.
그치, 그때.
대박.
팀장님, 웨이터세요?
나이트 헐, 마이클 잭슨?
이게 다가 아니에요.
뭐야?
자, 오늘은 나를 서현철 팀장이라고 부르지 말고 MC 서술형이라고 부르세요.
형이라고요?
서술형.
오늘부터 형이에요?
MC도 체질인가 봐요. 나는 그 남들처럼 뭐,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잡다 이런 거 못하겠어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여기 보지 마시고 여기 보세요. 이런 거 못하겠어요.
지금 한국어 잘하고 계시.
오늘 우리 친목 도모를 위해서 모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애사심도 고취시키고 동료애도 좀 느껴보라고 몇 가지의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와!
그래서 내가 좀 어설프게 닉네임들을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민머리는 아니고 M자 조금 있는 민대리. 한국말 어렵다는 말 금시초문인데 폴최 이렇게 해야 돼요. 숨겨왔던 나 여기를 잘 해야 돼요.
아, 숨겨왔던 너.
안 그러면 내가 띵 했어. 나.
예. 모든 걸 보여주세요, 영지.
뒤에 거 그냥 빠르게 해줘도 돼요.
영지가 중요한 거 아니에요? <laughs> 이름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아, 그리고 주식 많이 하지 않아요?
그쵸,
네, 저 많이 합니다.
네.
예.
맞아요.
우리 원스토어가 상장 예정인 거 알고 계시죠? 이 상품으로 주식 100주를 주셨어요. 이게
와.
와, 아니 스케일이 왜 이렇게 크세요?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역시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스토어 창립 기념일은 언제일까요?
민머리는 아니고 M자 조금 있는 민다리. 7월 5일?
너무 멀리 갔어요.
아니 힌트 없나요?
자, 힌트 드리겠습니다.
힌트.
자, 이 계절은 새싹이 돋아나고
힌트 그러니까.
숨겨왔
개구리가 잠에서 깨어나고 모든 만물들이 이제 막
민머리는 아니고 M자 조금 있는 민다리.
한국말을 어렵다는 말은 금시초문인데 폴최. 삼겹살 데이 3월 3일.
거의 다 왔어요. 지금부터 결정적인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3월은 맞았습니다. 그렇다면은 대한독립 만세! 만세!
민머리는 아니고 M자 조금 있는 민다리.
한국말이 금시초문인데.
아니 저 맞죠? 3월 15일 경칩 아니겠습니까? 독립이라면.
병신.
아니? 아니?
대한독립 만세!
숨겨둔 나의 모든 걸 보세요, 영지! 3월 1일, 3월 1일.
띵동 땡똥똥.
3일절이요! 진짜 최악이네!
3일절을 그냥 폴란드 사람으로 귀화해요.
아, 나 너무 쪽팔려.
3일절.
실망을 떠나 절망이네.
정말.
아, 논란 되겠는데. 진짜 해명을 잘 기회를 주세요. 이거 진짜 편집하시면 안 돼요. 제가 그
자, 그럼 다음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맵케팅 1팀 2편에서 민수 대리가 빙의하면서 뽑아들었던
숨겨둔 나의 모든 걸 보여줄게, 영지. 처형검.
문제를 끝까지 들어주세요. 뽑아들었던 칼의 색깔은
민머리는 아니지만 M자 조금 있는 민대리.
숨겨왔던 나의 모든 걸 보여줄게, 영지!
아, 왜 내가 먼저 읽었잖아.
총 파란색.
파란색.
맞았어!
야!
와.
한국말이 어렵다는 말이
나는 이렇게
민머리는 아니고 M자 조금 있는 민대리.
금시초문인데? 폴최 GG good game.
<laughs> 맞았어요. 마지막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그림은 호환 글꼴 유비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빈 칸에 들어갈 말을
국희 영상이 나왔는데? 몇 글자예요?
그 단어 뭐
몇 글자? 힌트 몇 글자예요?
위에 거 세 글자, 밑에 거 두 글자.
해주세요.
민머리는 아니고 M자 조금 있는 민대리.
한가두.
호환체 좋다.
비슷하지도 않아요.
비슷하지도 않은데 힘이 쭉 빠져버리네. 아,
숨겨왔던 나의 모든 걸 보여줄게, 영지!
말씀하세요.
챌린지 좋다!
그 위에 것만 맞추면 됩니다.
아, 한국말 어렵다는 말 금시초문인데.
이거 뭐야?
폴최 모바일 끌꼴 끌꼴 끌꼴
맞는 거 같아.
응, 정답.
정답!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우승자는 폴최가 되겠습니다.
그래도 이득이
귀하는 어려운 문제를
이건
100주면 1,000만 원.
잘 맞췄으므로 이에 상금을 드리겠습니다. 박수 안 쳐요?
와!
가져갈래?
좋아요! 진짜요?
저 어차피 세금 내기 조금 어려워서.
아, 그래요?
그래요.
아, 좋아요.
네.
그 하여튼 봤죠? 그 안에 사장님의 마음의 주식 100주예요.
네?
그 써 있잖아요.
써 있잖아요.
아, 마음이라고?
네,
망.
많이 쓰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래요.
네.
잘 쓰면 되겠네.
잘 수 있습니다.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데.
감사합니다.
그래.
아빠! 내가 보내준 그림 봤어? 큰 애는 코드 1 오른쪽 밑에 있는 애 있지. 캐시 어때? 좋지? 아빠 마지막에 중요해. 그 위에 있는 애 있지? 못생겨가지고 머리 다 벗겨져가지고 그 민대리님처럼 생긴 애. 걔는 똥을 닮았단 말이야. 그래서 아기똥 어때? 똥 닮았지? 고마워 아빠. 이따 봐. 내가 두고 보라 했죠?
역시.